와, 씨. 야간, 야간 박쥐 진짜 뭐. 회피 개극혐이다, 진짜. 안 맞아. 그냥 리트를 하고 딴 일 끌고 오자. 음, 쟤들은 못 잡고요. 대충 하는 방법 알았으니까 삼십 분 낭비했다 생각하고. 솔직히 지금 열불이 터질 것 같거든? 이걸 못 잡아서, 지금 못 잡아서 깨, 야, 내가 실수해서 못 깨는 게 아니라 못 잡아서 깨는 것 때문에 못 깨는 거니까 진짜 미칠 것 같아, 기분이 진짜.
勇まし い 戦士よ、いざ 行け。夢の中に迷い込め。
솔직히 이건 히드라도, 이건 드라군을 때려야지. 왜 드라군 안 때리는 거야?
実にわかりや すい弱点です ね。
후열, 내가 와리가리까지 했잖아. 후열, 후, 디아곤이 후열이 있을 때 와리가리 줬으면은 드라군을 타겟팅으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니니, 얘들아?
やっ ぱね、これに決めた。
때려. 빨리 빠져, 빠져. 잡지 마, 씨. 몇 턴 남았냐? 몇 턴, 몇 턴 남았죠? 한 턴 남았거든? 한 턴으로 못 깨거든요? 그냥 리트해야 돼요. 때려쳐, 씨. 안 해. 포기, 포기해. 안 해, 임마. 뭐, 제대. 아, 씨. 탄약, 씨. 아, 아, 샷건 치고 싶다, 씨. 탄약 날라간다, 씨. 치워, 소리. 야, 열받게 하지 마. 자, 잘못하면 이거 키보드 부실 것 같으니까. 자, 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皆 さん、指定のポイン トへ前進 しましょう。
더, 더미로 가, 더미 보내고. 여기는, 야, 여기는 왜 근데, 씨. 여기는 더미 보내도 되거든요. 얘 없는 애들 보내요, 지금. 탄식 없는 애들 보내고. 배치를 한 다음에, 아니야, 한 번은 싸워야 된다. 그치, 한 번은 싸워야 되네. 아. 뭐, 뭐야. 평화거리, 아, 아, 잘못 눌렀어. 아, 씨, 싸워. 하고, 그, 뭐죠?
勇ましい戦士よ、いざ行け。
지원제대 뽑고, 얘 지금 달리고, 레이더로 달리고.
消えて。こうすれば。私、弾を無 駄にするつもりはあ りません。
야, 니는 왜 초만 치고 아, 퇴각하는 거 늦었네. 이 위에 거부터 퇴각하더라. 그새, 그새, 그새 도발요정 깨졌어? 난 도발요정 한 영 점 오 초 정도 더 버텨줄 줄 알았는데, 씨. 그새 도발요정이 깨져버렸네요. 친구제대 뽑고요. 지원제대로 뽑고. 그거 딱 영 점 오 초 좀 버텨주지. 그 요정, 요정에도 장갑 좀 주자, 우리 <laughs> 배려다. 야, 저 요정 저거에 장갑 줘야 돼. 너무 애가 너무 갈려나가. 체력이 천육백이면 뭐해. 의미가 없는데, 그게. 의미가 없이 갈려나가는데.
勇ましい戦士よ、いざ行け。
아, 도발을 좀 안 켰다 이번에. 아,
夢の中に迷い込め。長いは無用。撤退しましょう。
カンガルー。
えい、狙っ
このまま対立しても楽しい無駄よ。
아 딜러가 딜러가 이 피해를 입었네요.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고. 괜찮아 괜찮아. 완료종을 켰었어야 되나? 아, 뭐, 댕, 철댕이도 왜 이렇게 세? 씨. 철댕이도 더럽게 세네. 잠시만요. 발동, 발동하고. 이 다음 이러면은 알아서 가거든? 알아서 진행하거든요? 그니까 설마 여기 만티코가 갑자기 나오진 않을 거야? 화장실 갔다 올게요. 왜 이렇게 오늘은 좀 화장실 자주 가게 되네? 아까 콜라를 좀 많이 마셔서 그런가?
復讐だ。
그냥 갔다 왔습니다. 뭐야? 뭐 누구랑 싸운 거야 니들? 철댕이랑 싸운 거니? 철댕이랑 싸웠죠. 그 지원 우리 아야 뭐야? 아 지금 지원지대가 싸우고 뭐야 이거 누구야?
後方は任せてください。
아 뭐야 닌 닌 왜 여기 있어? 내, 내 거야? 내 거죠 이거? 왜 닌 여기 있어?
よ ーし、これでバッチ
나 나 뭐야 나 배치 안 건드렸는데? 어라? 나 배치 안 건드렸을 텐데?
手伝ってあげる。
야 이러면 얘들이 버프를 못 받잖아. 나 지금 얘들 배치 건드렸어요?
ちょっとかわ いそうに見えてきたな。
안 건드렸을 텐데 왜? 이상하네. 일단은 이거 하면서 배치 좀 볼게요. 이번에 깨면은 이거 설마 이번 못 깨겠어. 버프 좀 안 받았다고?
いい考えがあるわ。
진영 버프를 못 받았을 텐데 이러면은?
よ ーし、これでバッチリです。あなたたち、邪魔です。
弾薬の効率を上げましょう。
야 진짜 극혐이다 얘들. 하나하나가 극혐이네 그냥. 씨. 사속도 이거 장갑 따는 거 보면은 사속이 장난이 아니거든 드라곤.
ま だまだ ですよ。ちょっとか わいそうに見 えてきたな。
그런데 화력도 저렇게 높은 거야. 명중에다 명중도 그럭저럭 되는 거고. 완전 만능인데? 야 드라곤만 끌고 와도, 야, 지금 차라리 얘 이 드라곤만 끌고 와도 그리폰 완전 쑥대밭 되겠는데?
ま だまだですよ。
왜 이렇게 세? 와 장난이 아니야. 빨리 좀 안 죽어주니?
まだまだですよ。
弾薬の効率を上げましょう。
本気で行くから、覚悟してね。
아, 좀 기다려봤네 뭐야.
よー し、これで バッチ
얘들도 회피가, 아 박쥐 한 마리 남았구나.
手伝ってあ げる。
박쥐 한 마리가 남았네. 아씨 저 박쥐 진짜. 그 야 이 박쥐 지금 끝까지 지금 드라곤 한 마리 탱킹하는 거 봐. 씨. <laughs> 일 대일로 아주 아주 사이좋게 파트너십 장난 아니네 철혈. 어? 철혈이 파트너십이 장난 아니야.
ちょっと か わいそうに見え てきたな。
드라곤 한 번 결국 결국 지금 박쥐 한 마리 남았죠? 스카웃.
ならこうしたらど うでしょう。
아 얘 드론인데 이 드론이 뭐가 이렇게 짜증나. <laughs> 난 얘들 야간에서 볼 때마다 혈압 올라. 혈압약 먹고 싶어. 농담이 아니라 혈압 올라와서 머리 터질 것 같아.
皆さんが満 足できる 結果が 出て。
아 제발 누가, 누가 제재 짝짝 좀 구축 좀 해버렸으면 좋겠네, 씨. 자, 만티코가 저기 있고. 결정하고 기다려봐요, 이거. 지금 저게, 지금 저게, 아, 야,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야, 이러면은 또, 우리 친구 체제가 얘한테 들박할, 아, 괜찮아. 들박해. 아, 넌 또 저기 왜, 아! 아, 이 히드라, 씨! 이거 얘들로 못 잡아. 못 잡거든요, 이거 얘들로? 농담이 아닌데, 와, 씨. 어쩌지? 노답인데? 처음부터 얘들을 끌고 갔어야 됐어야 됐어. 잠깐만. 장난 아니네. 야, 어, 어이, 어이가 없네. 야, 진짜. 여기선 장갑 부대 필요 없어요. 뭐 장갑이랑 싸울 일도 없더라, 보니까. 씨. 장갑 다 때려쳐. 야, 니들은 왜 진영이 이상하게 돼 있어, 그리고. 너 왜 거기 가 있어? 장갑 그, 그딴 거 필요 없어. 에이아이 제대 끌고 갈게요. 씨. 장갑 욕 나온다, 진짜. 아, 씨, 뭔데? 히드라, 아, 드라군, 드라군, 드라군. 아, 왜 아까부터 히드라. 드라군을 히드라라 부르지? 아씨, 스타크래프트 때문에 그래. 가자. 우리요? 아, 근데 저것도 만티코어가 있는데, 저기. 아씨. 괜히 움직였나? 만티코어 이쪽으로 들박 안 하지, 니. 그냥 움직이는 거지. 내가, 들, 내가 내 아래로 움직일걸요? 위쪽으로 들박 안, 아, 들박 하는데, 씨. <laughs> 들박 하시는데요. 아, 씨. 히드라가, 이거 여기서 드라군이 들박하거든요. 히드라가 아니라, 야. 일단 드라군이 들박하고, 아까도 그랬어. 아, 드라군이 들박하고, 만티코어께서 이쪽으로 들박하시네요. 아. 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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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 씨.
復讐だ。
만티코어! 노란 메뚜기! 씨! 역 같은 노란 메뚜기, 씨. 얘들 잡아줘야 돼.
哀れむ心なんてもう捨てました。
<clears throat> 잡아줘야지 저희가 좀 쉽게 갔거든요.
いい考えがあるわ。
와, 진짜 시원하게, 되게 진짜 시원하게 잡는다, 씨.
私好みの格好に。
指揮官、今回の勝利。
아, 또 에이아이 제대한테 아시경 끼고 볼까? 근데 그러기엔 좀 자존심이, 컨셉이, 한 야간전, 아, 이거 야간전 제대로 좀 빨리 켜놔야 되는데, 그래야지 야간전에서도 에이아이 끌고 나오지.
さ あ来い。私の目が届くところで 血しぶきを上げな。
야간전 얘들도 아직 제대로 안 켜놨거든요. 일단 레벨은 다 올렸는데, 얘는 모두 투도 안 돼 있고, 스킬 작이 안 돼 있어. 템, 템도 몇 개 안 맞춰줬을 거야. 그거 다 맞춰줘야지 이제 좀 제대로 된 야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後 方 は任せてください。
야, 사파리야. 그거 했구나. 그리고 이거 잡는데 시간 얼마나 오래 걸리고.
いただき。
아, 이거 씨, 전열이면은 일단 여기 얘들아, 니들이 전열 타격이면은 니들은 걔들부터 때려.
いい考えがあるわ。
쏘기 직전에 한번 해주면 쏘지 않을까 이거?
ま だま だですよ。
장, 장캔 되지 않을까? 사 초? 안 되네.
ちゃんともてなしてあげるよ。
일, 이, 삼, 사 해서 딱 들었을 때 원래는 장캔 해, 장캔이 사, 아예 사라졌나 본데? 그런가 봐. 와, 이게 사, 원래 그 쌈망, 아니, 그러니까
いい考えがあるわ。
よーし、これでバッチリです。
망가 그 장전, 그 장전 뭐라 하죠 이걸? 장전 시스템이 사 초 플러스 백오십 분의 사속이,
ここまで来たのですから。
사속분의 백오십이거든요?
あなたたち、 邪魔です。
사, 사, 사 초 플러스 사속분의 백오십 초거든요? 그래서 백오십 분의, 그러니까 사속분의 백오십 초 이거, 이거를, 이거를 예전에는 장캔이라고 사 초 지난 다음에 스킵할 수는 이제 안 되나요?
ち ゃんともてなして あげるよ。
사 초만 딱 기다렸으면 됐는데, 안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사라진 것 같아.
いただき。
와, 미스 뜨는 거 봐. 장난 아니다.
い い考えがあるわ。
미스 몇 초, 초당 몇, 몇씩 뜨는 거야? 저 미스, 씨.
まだまだですよ。
ならこうしたらどうでしょう。
좋았어, 잡았고.
皆さんが満足で。
자, 그럼 이제 다음 판에 이제 우리 히드라 잡아야, 저지 잡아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안 싸워도 돼. 더미, 더미 보내, 더미 보내, 씨. 아, 근데 이거 더미, 행동 점수 부족할 것 같은데? 그치, 행동 점수 부족하지, 이거. 아니야, 다음, 다음 턴. 아씨, 아, 닌 왜 또 들박을 하니, 거기에. 행동 점수가 부족할 것 같은데, 이번 판.
復讐だ。
<laughs> 이번 판에 행동 점수가 부족해서 실패할 것 같은데? 야, 이거 판당, 이거, 한 저녁 때 세 번은 실패해야 되는 것 같은데? 세네 번은 실패해야 깰 수 있겠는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일단은 가서 여기 없을 거예요. 설마 있겠어? 설마 여기 막고 있진 않겠지? 아닐 거야.
あいつらなんて相手にならないわ。
나 그냥 죽을래. 아, 또 리트해야 되잖아. 미친 게임 진짜, 씨. 아. 기다려봐. 내가 어디서 잘못했냐? 왜 니, 아, 이거 전판에, 전, 전턴에서, 이거, 와, 씨, 내 장, 나, 내 탄약도 날라간다, 씨. 전판, 전턴에 이거 한번 실수를 해. 그 부분 실수를 해서, 씨. 전턴에 갔었어야 됐어. 제가 저 히드라가 맞기 전에, 아, 씨. 기다려봐, 아, 씨. 진짜. 사람 멘탈 깨부수는데 뭐 있네, 이 게임, 씨. 와, 소녀전선 이거 사람 멘탈 갈아버리는데 뭐 있네. 이 세상 게임이 아니야. 이 게임 이 세상 게임이 아닙니다. 절대 유, 뉴비들 한번 해보시라고 추천을 못 드리겠는데?
指定のポ イントへ前 進しまし ょう。
난이도가 너무 극혐이어서.
도저히 누구들 한번 해보세요. 이런, 이런 추천을 못 드리겠는데요, 이거? 난이도가 너무 극혐인데? 뭐 하나 실수하면은 삼십이, 삼십이만짜리 만티코하고 지금 미팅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메뚜기 떼하고
さあ来い。私の目が届く ところで血し ぶきを上げな。あんたたちの 血は何 色だ。
곡식이 곡물이 아니라 내 살이 까져가, 까져나가는 기분이야.
指揮官、 今夜は赤ワインをもう一本開けていい？
메뚜기한테 씹어먹히는 기분이야. 와. 곡물들이 쓸려나가는 게 아니라 내 살이 쓸려나가는 기분이야, 메뚜기한테. 저 육식성 메뚜기예요. 조심하세요. 진짜 미치겠네, 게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분 또, 또 오세요. 아, 잠깐만, 권총이 있긴 한데 피둘둘이 낫지 않을까? 어, 피둘둘 제대가 낫지 않을까 해서 뽑아가서 여러분 노력 좀 해주세요. 노력이 부족합니다. 노력. 노력이 부족하다고, 노력이. 기다려봐, 이거. 이거 잠만. 왜 행동 점수가 두 점이 넘냐?
<laughs> さあ来い。私の目が届くところで血しぶきを上げ
야, 아래로 내려갔다가 잘못하면 그건데?
な。ねえ、笑ってよ。楽に死なせてあげるか。指揮官、今夜。
아래로 내려갔다가 잘못하면, 아, 잠깐만, 이 행동 점수 이 점 남았죠? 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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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노란 메뚜기는 들박 안 하, 안 하던데? 이쪽 들은 노란 메뚜기는 들박을 안 하는 것 같은데, 가서, 가면은, 얘가 오히려 들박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얘, 얘, 얘 잡고, 얘 우리 잡아주고, 내가 얘 들박할 때, 잡아준 다음에 바로 아래로 가서 헬리콥터 점령하고, 퇴각을 한 다음에, 오케이, 다시 뽑아서 다시 가죠.
あんたをもっ と素敵にして あげるよ。
야, 이게 야간전은 진짜 상성이 중요해. 너무 중요한 게, 이게 명중이 십 퍼센트가 되는 순간 상, 상성이 너무 중요해지는 게, 박쥐자 상대할 때,
死のチャンス。いい考えがあるわ。
쌈마가, 그러니까 망가하고, 그러니까 야시경을 못 쓰는, 못 끼는 애들로는 잡기가 더러워요.
これはあん たの手？そ れとも足？指揮官。
今回の 勝利は。
그러니까 되게, 뭐야. 스타 스킨이냐? 방금 스타 스킨, 스킨, 스타, 스타, 스타가 스킨, 이게 에이아이 소대에서 스타가 유일하게 스킨이 있거든요? 스타 스킨 끼신 것 같은데, 처음 보는 스킨이었던 것 같은데? 잘못 봤나? 다행히도 이건 여기 이쪽은, 이쪽은 얘들이 집, 약간 사만짜리, 사만이네, 장랭이 보니까. 야, 잡을 수 있니?
さあ来い。
잡을 수 있는 건가, 이거?
私の目が届くところで血し ぶきを上げな。
얘가? 일단 야, 야식에 껴있어서, 껴, 껴, 껴준 상태여서, 아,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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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스킬 쓰고, 회피 좀 빨리 키고, 섬광 던지고, 화력전개 키치, 키신다.
こ こを狙いたいの？いいよいいよ。でも当たるかな。栄光を証明す る のは今。
어모전개까지 해서 최대한 지금 회피 최대한 늘려서 멈춰줘. 오, 아, 잡, 아, 그러네. 에이아이 소드만 끌고 와. 이게 야시경 끼고 있는 에이아이 소드만 끌고 왔으면 어떻게 잡긴 잡아. 무피엔 아니어도.
저 으찌, 으찌 잡긴 잡죠?
攻撃。
링크 두 개, 두 개 깔긴 했는데, 이거 메인 탱커가 지금 링크가 두 개가 깨긴 했는데, 으찌으찌 잡아.
いい勝利。後 の打ち上 げはよろしくね、指揮官。
항속이 되게 중요하네. 가서 아래 쭉 가서 바로 레이저 점령할게요. 아씨, 이것도 또 시간 싸움 간다. <laughs> 서로, 서로 답답한 싸움 또 갑니다.
後方 は任せてください。
아씨, 괜히 막해서. 진짜 서로가 답답한 싸움이죠.
よ ーし、これでバッチリです。
음, 회, 저쪽은 회피 때문에 피가 안 달고 이쪽은 배리어 때문에 피가 안 달고.
手伝ってあげる。
장갑도 튼튼해서, 장갑 더럽게 튼튼해 얘들아.
ちょっとかわいそうに見えてきたな。
장갑 참 튼튼하지? 야, 니들, 내가 니들, 나, 내가 군부, 군부 그 군, 중장, 군중, 중장갑 부대? 걔들 상대할 때 이런 기분이었어. 장갑 너무 튼튼했어.
いい考えがあるわ。
철갑탄을 꼈는데도 피가 안 달아.
い ただ
어, 철갑탄 관통이 백팔십이거든요?
き。虫 けら は容赦しない。
그런데도 피가 안 달아. 와, 미치겠더라고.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この時のため にここまで来たのですから。
근데 이제 회피가 사람 미치게 하네. 회피율이 사람을 참 미치게 하네요, 이번에는.
まだまだですよ。ちょっとかわいそうに見えてきたな。
열 시 되기 전에 일단 구 다시 삼은 깨겠다. 야, 오늘 어떻게 구 지역은 깰 것 같은데? 열한 시 되기 전에. 어떻게 진짜 시키는 대로 할게요. 이제, 이제 진짜 시키는 대로 해야겠더라고. <laughs> 어? 공수나 야, 야, 그, 조명요정 써서 꼼수 부릴 게 아니라 좀 꼼수 하나, 꼼수 쓰면서 할 게 아니라 진짜 시키는 대로 정석대로 해야 돼.
手 伝ってあげる。
<laughs> 괜히 꼼수 부린다고 시간 더 간 것 같아. 지금 한 판, 두 판 리트, 리트했나요?
ここまで来たの ですから。
꼼수 부린다고? 꼼수 부리는 괜히 꼼수, 괜히 꼼수 부린다고 하면은 오늘 시간 더 가는 것 같으니까 차라리 꼼수를 부리지 말고 우리 시키는 대로 레이저 점령하면 레이저 점령하고 어, 그 다음에 가자.
手 伝ってあげる。
괜히 나도 이제 좀, 나도 이제 좀 어?
私がいれ ば 当然の結 果。
고인 수준은 아니어도 소청년이다.
感謝してよね。
어? 내가 이제 소청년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수준인데 이거를 이걸 초, 뉴비, 뉴비들을 위해 준비한 이런 기믹을 써야겠네. 응, 아니야. 이 기믹, 기믹 자체가 뉴비를 위한 기믹이 아니었어. 소청년을, 소청년 보고 쓰라고 하는 그런 기믹이었어. 씨. 탄약 두 개 정도 낭비할 수 있어요. 버려, 씨. 켜각해. 그리고 어. 그리고 바로 배치를 해준 다음에 일단은 이거 해주고요. 공승 필요 없죠? 가서 한 종류. <clears throat> 서로 들박, 들박하겠죠. 태각해주고 그냥 가서 쭉 가서 쟤 잡아준 다음에 바로 헬리포트 점령하면 돼요. 진짜 아까도 진작에, 진짜가 진작에 에이아이 소리 끌고 나올걸. 자, 난 장갑 당연히 상대할 줄 알았거든요. 이게 왜냐면 야간전에서는 주로 장갑 부대 장갑, 장갑을 상대한다고요. 그래서 장갑 자, 잡으려고 제 라이플 소환한 거지. 관통 있으니까. 근데 씨, 설마 이 야간 박쥐를 필두로 드라곤이 씨, 화력 짱짱 센 드라곤이 지금 뚜벅뚜벅 걸어올 줄은 생각을 못했다 씨.
後方 は任せてください。
よーし、これでバッチリです。
화력이 짱짱 세신다 진짜. 와, 화력 사속 명중이 이렇게 높은 드라곤이 야간 야간 스카웃을 탱킹으로 내세우고 들박을 할 줄은 몰랐어요.
手伝ってあげる。
ちょっとかわいそうに見えてきたな。
사파리가 미, 사파리가 회피가 어느 정도 있나봐. 회피가 좀 뜨는 거 보면은. 그 방어 말고도 회피가 어느 정도 뜨는 거 보면은
い い考え があ るわ。
まだまだですよ。
사파리가 회, 회, 회피율이 어느 정도 있나봐요.
あなたたち、邪魔です。
회피 스탯이. 그래서 언제 잡니? <coughs> 이젠 질렸어. 이젠, 이젠 딜러부터 잡으라는 말 하기가 질렸어요.
これでバッ チリです。
알아서 하겠지, 씨.
ちょっとかわいそ うに見えてきたな。
안, 안 잡겠다는데 뭐 어떻게 내가. 아무리 그 와리가리를 쳐도 애들이 안 잡겠다는데. 안 죽, 죽죠? 아, 이제, 이제, 이제 드디어, 이제 드디어 드라곤 때리네.
いた だ
いい考えがあるわ。
き。いただき。
この時のためにここまで来たのですから。
드라곤 다 잡았고, 회피. 회피 극혐, 진짜, 씨. 됐어. 피가, 피가, 링크가 두 개 까이긴 했는데, 아, 아직, 아직 네 번째 링크는 안 까였네요.
皆さんが満足できる 結 果が出て。
뭐야, 아, 잠깐만. 게임하면, 아, 게임하면 멈췄다. 잠시만요. 어쩐지 음성이 안 들리더라. 왜 안 뜨냐, 왜 안 뜨냐. 잡았습니다. 잡은, 잡아, 잡은 거 외엔, 어째 떴네요. 잡은 거 외엔 별거 없었어요. 이제 가면 돼. 이제 가면 되거든요. 예, 이제 가면 돼. 가서, 이제 가서 아까처럼, 히, 그, 히, 히, 그, 드라곤, 들박하고 있는 드라곤, 야, 잠만. 야, 잠만! 야, 들박할 거니? 메뚜기야, 들박할 거야? 메뚜기야, 들박할 거야? 우리 메뚜기 들박할 건가요? 오, 아니야, 아니야. 들박 아니야. 첫 턴은, 한 턴은 넘, 한 턴은 봐주나봐. 한 턴은 봐주나봐. 들박 안 할 것 같은데? 아, 들박하면 망하는데. 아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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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철댕이가 들박할 거야. 우리 귀여운 철댕이가 밥 달라면서 들박해옵니다! 카니발! 와, 다행이다, 씨. 우리 귀여운 철댕이가 들박해와서 다행이네, 씨.
さあ来い。
와, 철댕아 밥 줄게, 이리 온.
私 の目が届くところで血しぶきを上 げ
철댕이니까 철을 먹겠죠. 철, 탄환, 밥으로 탄환, 탄환 세례를 넘겨줍니다.
な。あんたたち の血は何色だ。
야, 씨. 진짜 심장 쫄깃했다.
指揮官、今夜は 赤色にもう一本開けてい い？
심장 되게 쫄깃했다. 이거 노란 메뚜기 또 들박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나 또 리트해야 되냐고. 이거 심장 되게 쫄깃했네, 씨. 열 시 되기 전에 못 깨는 거 아닌가 했네요. 가서 이제 가서 얘만 잡고. 아, 치워! 비 꺼져! 저리 꺼져! 난 오늘 오로지 이날을 위해서 태어난 거야, 씨.
さ あ来い。
저리 꺼. 난 저 헬리포트를 점령하겠어.
私の目が届くところで血しぶきを上げ
비켜. 와, 씨.
な。あ んたたちの血は 何色だ。
진짜 많다. 악쥐 진짜.
騒がしいことは大丈夫
섬광, 얘 섬광, 얘가, 얘가 모두 투를 찍으면 섬광 던지잖아요? 그러면 명중률 또 하락이 돼. 그러니까 명중률 하락되는 디버프 두고, 저는 여기에 회피 강화하는 디버프 하면은 거의 안 맞죠? 뭐야, 아, 더럽게 봐.
ずい ぶん と手 荒残念。
더럽게 까이, 아, 더럽게 까인다, 야. 더럽게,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뭐해, 너.
今回はここでさよな ら ね。
왜 그로자가 앞으로 와? 뭐해? 그로자야 싸. 어쨌든 어, 야 뭐야.
信念、見せてもらえますか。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얻어맞니? 괜찮아요. 탱커 하나 더 있어.
私を見て ください。
괜찮아 괜찮아.
今だ、撃て。
충분해. 잡았어 잡았어.
いい勝利。後の打ち上げはよろしくね。
내가 왔다 갔다를 안 해줘서 살짝 그건가 봐. 컨트롤 안 해줘서 살짝 피해 더 입은 것 같긴 한데 뭐 상관없어요? 여기서 헬리포트 뭐야! 저 저지는 뭐니? 아니야 안 올 거야. 이거 안 와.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내가 포위점 점령하고 점령하면은 끝나요. 저, 저지 안 무서워해도 돼. 점령하면 끝이야. 끝이야. 그치 끝이지. 카니바 깼다 씨. 와 저지가 들박할 줄 알았네. 이런 막다른 길이다. 길에 막혔어요? 티치치 너 길 안에 똑바로 안 해? 우리 여기서 죽으면 다 너 때문이야. 더는 도망칠 수가 없어요. 국면은 정해졌으니 긴 말을 생략하마. 엠포 에이원 무기를 버리고 엄폐물에서 나와라. 그럼 사지 멀쩡하게 데려가 주겠다. 야 데려가 이씨. 데려가. 야 그냥 데려가. 하, 질린다 진짜. 얘들 철을이 계속 엠포 엠포 어? 원하는 것도 질리죠 이제. 어? 특이점에서 엠포랑 엘더브레인이 막 엠포 만나게 해주겠다고 만나주겠다고 오가스랑 사기친 거 그거 생각하면 진짜 이젠 질려. 그냥 엠포 엠포 데리고 가라 하고 싶어. 너무 그거야. 애들 너무 끈질겨. 좋아할 수가 없어. <laughs> 그거 보면은 철 아무래도 철공정 좀 좋아할 수가 없더라고. 엠포 엠포한테 너무 연연을 해. 전 엠포씨가 아니라니까요. 에이아이팀의 리더한 자가 그런 궤변으로 목숨을 구걸하다니 자존심도 없냐? 전혀 듣지 않아. 긍정적으로 생각해 엠쓰리 선배. 모처럼 철혈의 기지를 견학할 기회라죠. <laughs> 이미 벌써 끌려가는 게 전제지 엠쓰리가? 솔직히 지금 내 모습에 진심으로 실망했다 엠포 에이원. 리더로서의 자질은 눈꽃만큼도 안 보이고 심지어는 위장한 신호조차 그리폰의 그 주유기 녀석이라니. <laughs> 그렇게까지 숨어다니고 싶었나? <laughs> 주유기. 아 엠쓰리 엠쓰리 총 그, 그게 주유기처럼 생기긴 했는데 그걸 대놓고 그거 L 막 그거 하네. 깎아내리네. 빡 주유기? 야 빡친 것 같은데 엠쓰리가? 마치 마지막 경고다. 주인님께서 엠쓰리 빡친 것 같은데요? 원하신 건 너의 마인드맵이다. 저항하지 않고 얌전히 나온다면 고통 없이 데려가주지. 아, 아 이제 끝장이구나. 주유기. 아야 엠쓰리 빡쳤다. <laughs> 엠쓰리 눈 돌아갔다. 엠쓰리 야 저게 엠쓰리 지뢰였나 본데? 그 주유기란 단어가 엠쓰리 지뢰였나봐. 애 눈 돌아갔어. <laughs> 끝까지 무시하겠다는 거냐? 좋다. 그렇다면 다 너, 너 죽고 나 죽자는 거 아니야? 꼼짝 마라. 누구냐? 티 육오이 일행이 가로막은 언덕 위에, 언덕 위에 누군가 나타났다. 거기까지다. 철혈의 쓰레기 뭐야. 내 동생한테서 손 떼지, 떼시지. 뭐야. 엠십육 에이원 톰슨이 번정한 건가? 너는? 내가 어째서 여기에 있는 거지? 말도 안 돼. 넌 분명 드리머가 주인님께 끌고 갔을 텐데. 터인데. 뭐죠 이거? 이거 설마 특이점 전이야? 야간, 이거 야간전 특이점 전은 아닐 텐데? 특이점 후일 텐데 뭐죠? 야 저지가 좀 드리머 말이야? 내가 아는 드리머는 그렇게 믿음직한 녀석이었냐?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시지.
드리머 자식 그딴 일조차 똑바로 처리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뭐지 이거? 특이점 전인가 본데? 이거 보니까 문맥을 보니까 특이점 후면은 이미 우리 형이 느그 형이 돼 있는 상황이어서 저지도 그 사실 알고 있거든요? 뭐죠? 근데 그러면은 야 이게 특이점 전 내용이면은 어째서 그 이거 시작할 야간전 이거 시작할 때 초반에 특이점 마지막에서 엠십육하고 엠포하고 마주쳤던 그런 재현, 그때 그 엠포랑 엠, 엠포하고 엠십육하고 우리 형하고 느그 형이 된 느그 형이 된 우리 형하고 엠포하고 개장이 끝낸 엠포하고 마주쳤던 마주치면서 서로 나눴던 그 대화를 팔십 퍼센트 이상 재현한 그게 나와서 난 당연히 그게 특이점 다음인 줄 알았거든? 뭐죠? 이거 드리머 이거 드리머도 가짠가? 드리머도 가짠가요? 이상한데 상황이? 그딴 일차 똑바로 처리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그 어리숙한 마인드맵으로는 이해하기 힘들지, 힘들겠지. 나머지, 나머지 내 핀둥이에 누워서 천천히 생각해보라고. 엠십육 선배? 저거 엠십육 선배가 아니라 엠십육은 이미 느그형이 된 상황이에요. 보니까 저거 에이케이인가? 에이케이 사십칠 아닌가요? 에이케이 사십칠 그 중상 입고 갔잖아. 그래서 부랴부랴 분, 분장하고 온 거 아니야? 엠십육 선배? 이거 설마 꿈인가요? 엠십육씨. 아, 티육오씨 카메라요, 빨리. 맞다, 이거 에이케이가 일단 엠십육, 우리 형은 저거 에이케이가 분, 분장하고 에이케이 사십칠이나 톰슨 둘 중, 아, 근데 톰슨은 아까 전에 이전역 시작할 때 나왔을 때 톰슨하고 엠십육하고 같이 나왔죠? 보면은 톰슨이 아니라 에이케이 사십칠이 분장하고 온 것 같은데, 근데 드리머 반응이 좀 이상한데? 특이, 특이점 후라고, 특이점하고 난류에서 후라고 말하기에는 되게 드리머 반응이 좀 이상한 상황이긴 한데요. 빨리빨리. 아, 이 국물 카메라 왜 하필이면 이런 때 안 켜지는 거야? 근데 이게 야간 구전역 자체가 야, 난류 연속 십일 전역 나오고 나서 나온 저녁일 거야. 야간 저, 야간 구전역이. 그니까 이게 스토리 상으로는 시간대가 아마 특이점 전일 수도 있어요. 솔직히 이거 문맥 보면 특이점, 이게 저지가 가짜가 아닌 이상은 특이점 전인 것 같기도 해, 솔직히. 근데 그러면은 초반에 나왔던 그 재현율 팔십 퍼센트 대현 뭐냐고. 설마 그거 아직 특이점, 특이점 오지도 않았는데 그 특이점에서 이런 일이 있을 것, 특이점에서 진짜 엠십육하고 엠포가 만나면 이런 일이 있을 거다 이런 식으로 해서 대본을 쓴 거야? 그건 아닐 텐데. 어쨌든 일단 진행을 해보죠. 그러면 나오겠지, 진행하다 보면. 아예 고무 카메라 왜 하필이면 이런 때는 안 켜지는 거야? 불량률 영 퍼센트라면서. 티오고씨 조심해요. 펑. 야, 총소리가 바뀌었다. <laughs> 휴, 하마터면 맞을 뻔했어. 이게, 이게 소녀전선 특유의 총 쏘는 소리하고 폭탄 터지는 임팩트가, 임팩트 소리가 있거든요. 그게 바뀌었, 이게 다르게 나오는데 이제 약간 구전역부터는 이거 녹화 버튼 대체 어느 거야? 아우 짜증나. 이 골드품은 대체 어떻게 쓰는 거냐고. 선배 불 들어왔어. 이미 한참 전부터 녹화 중에 덮개 열어야지. 응? 아 진짜네. 이거 아까 나왔던 거죠? 사십 분 전 하기 전에. 저거 진짜야? 진짜 엠십육 선배야? 타당타당. 다른 방향에서 총탄이 저지를 향해 매섭게 날아들었다. 이 타당타당 소리 있죠? 저, 저 임팩트가 있어. 소녀전선 저것만 쓰더라고, 총 쏘는 거. 미사일 쓰는 건 쾅 하는 임팩트 있는데 살짝 다른 임팩트가 나온 것 같았는데.
발 멈추지 마. 당장 철수 지점으로 이동해. 톰슨씨, 엠십육, 엠십육씨가 알아, 나도 보여. 어쨌든 뭘 멍한, 멍하니 있어. 총부리를 겨눈 철혈 앞에서 도망칠 기회가 흔한 줄 알아? 움직여. 헛수고다. 헝. 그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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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임팩트 소리 있죠. 이런 임팩트 소리 나는데 아까랑 좀 달랐어. 크. 제게 발목이. 대장. 엠쓰리씨 부축해주세요. 빨리요. 지금 가요. 야, 근데 아까 엠쓰리가 눈 뒤집히는 것 같더니만 결국 뭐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식으로 나아가진 않았네요. M, 저 M, 누가 분장한 건지 알 수 없는 엠십육이 먼저 등장해서 비켜라, 주인님의 명령이 최우선이다. 너의 처우에 대해서 명령받지 않았지만 나를 방해한다면 설령 너라 해도 여기서 즉결, 즉결 심판하겠다. 아닌데 이거, 이거 또 대, 이것도 이 대사 보면은 우리 형이 느그 형이 된 걸 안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좀 엠십육 에이원 그게 마지막으로 남길 말이냐? 엠십육이 저지를 향해 무언가를 던졌다. 팟. 섬광탄 아니야? 섬광탄? 우리 형이 섬광탄 쓰죠, 스킬? 아, 깼다, 씨야. 카니발 깼다. 진짜 깨는 거 욕 나온다, 씨.